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십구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은 이십 절 읽어주십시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죄를 기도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히 섬기라.
다같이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어, 기도 쉬는 것을 죄로 인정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십이 절을 보시면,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바로 앞에 내용입니다. 이 사울왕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던 암몬 민족을 쳐부숴 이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살려내요. 그러다 지금까지 사울왕을 무시했던 사람들이 도대체 누가 왕을 무시했냐며 그런 자들을 다 죽이겠다고 하면서 백성들이 사울을 높였습니다. 그와 동시에 있었던 일이 오늘 말씀 사무엘상 십이 장입니다. 이때 선지자 사무엘이 사무엘을 높이며 흥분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갑자기 고별 설교를 합니다. 마지막 설교를 갑자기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심상치가 않아요. 사무엘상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사무엘이 이때 백성들에게 먼저 질문을 합니다. 내가 너희들 중 누구의 소나 나귀를 빼앗은 적 있느냐? 내가 너희들 중 누구의 것을 누구에게 속인 적 있느냐? 또 협박한 적 있느냐? 내가 너희들 중 누구에게 뇌물을 받아먹어 정직하지 못했던 적이 있느냐?
그러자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그런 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왜 사무엘은 이 말을 갑자기 하는 것입니까? 모두가 축제의 현장이 벌어진 이 자리에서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 뭔가 억울하게 오해받은 것이 있을까요? 아니면 사울왕이 높아지는 것에 대해서 질투해서 그런가요? 그런 걸까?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의 위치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영적 지도자입니다. 누구도 사무엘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위기에 빠진 나라를 살려낸 최고의 지도자예요. 다 포기했을 때 사무엘이 살려낸 겁니다. 그런데도 사무엘은 지금까지 한 번도 부패했던 적이 없어요. 이 땅 것에 욕심을 부린 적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했어요. 그래서 늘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사무엘에게 불법하다고 불만을 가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 우리에게는 그래도 왕이 필요하다, 사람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사무엘이 정말 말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왜 이런 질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것일까? 그것은 결국 이것이죠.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하나님이 원하지도 않는데 너희가 구했던 그 왕, 그래서 그 왕 때문에 지금 너희가 박수치며 기뻐하고 있지? 근데 잘 봐. 곧 너희의 소, 너희의 소나 나귀가 그 왕에게 뺏길 거라는 거예요. 그 왕이 너희들을 속이고 협박할 거라는 겁니다. 그 왕이 뇌물을 받고서 공의롭게 판단하지 못하고 더 어렵게 만들 거라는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사울왕을 통해서 암몬이, 암몬을 이기고 이스라엘이 살아났지만 사울이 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사울은 쓰임받았을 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감사하지 아니하고 사울왕만 높이며 찬양하고 있는 것을 지적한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읽어봅니다. 시작.
오늘은 밀 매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원래 왕이 필요 없는 나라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큰 죄를 지었는데도 아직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당장의 구원자, 강, 당장의 구원자처럼 등장한 사울을 높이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죄라고 지적하고 있던 거예요. 그제야 사울왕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찬양하던 백성들이 정신이 차린 거예요. 그리고 이같이 고백한 것이 오늘 말씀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다면서 자신들이 왕을 원했던 죄를 이것은 죄로 인정하며 이 죄 때문에 죽지 않게 해달라며 사무엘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 떨며 죄를 인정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했던 그 유명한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을 죄로 여겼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레슨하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부르셔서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일까? 첫 번째로 잘 보세요. 거룩의 기준을 높이셔야 됩니다.
아멘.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거룩의 기준을 높여야 된다고요. 사무엘이 말하죠. 기도를 쉬는 것은 죄다. 여러분, 기도 쉬는 게 죄예요? 기도를 쉬는 게 죄냐고요? 기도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해야만 되는 거냐고요? 쉬지 않고 기도 안 하면 죄입니까? 꼭 그렇진 않죠. 기도 쉬는 것이 죄라면 잠자는 것도 죄인가요? 기도를 쉬는 것은 죄가 아니죠. 성경에서는 정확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보시면 기도를 쉬는 것은 죄가 아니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이거는 죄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왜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을 죄로 여겼을까요? 왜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을 죄라고 했냐고요? 그게 사무엘의 거룩의 기준입니다. 사무엘의 거룩의 기준은 높았습니다. 사무엘은 그의 마음과 뜻에 기도를 쉬는 것은 나는 죄로 여기겠다, 그 기준으로 여태까지 살아왔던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멘.
알고 있는 몇 가지 들이대면서 신앙생활 잘하는 척하지 마세요. 예배 시간에 늦는 것은 죄인가요? 어쩔 수 없는 일인가요? 예배 시간에 늦는 것 죄예요? 아니면 실수예요?
주여.
그래요. 어떤 성도들에게 그냥 있을 수 있는 일, 아니, 실수로 일어난 일, 그렇게 여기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것을 죄로 인정하며 예배 시간 전에 와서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룩의 기준이 그 사람이 그만큼 높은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배 시간에 잠자는 건 죄예요? 아니에요?
주여.
근데 잠자는 사람은 뭐죠? 제가 왜 자꾸 이 얘기를 한 줄 아세요? 많이 주무세요. 아니, 목사가 야 네가 재워놓고서 네가 왜 남 탓하냐? 아니에요. 전 재우려고 한 적 없습니다.
예배 시간을 습관적으로 주는 것은 죄입니까? 아닙니까? 피곤한 겁니까? 어떤 사람은 이것을 죄로 인정하고 이것을 죄로 인정하고 죄 문제로 여기고 이걸 괴로워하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그냥 피곤하대요. 아, 어제 무슨 일이 있어 피곤했대요. 이게 그 사람의 거룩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술, 담배 해도 돼요? 안 돼요? 술, 담배 죄입니까? 아닙니까? 성경에 죄라고 나와요? 성경에 죄라고 나옵니까? 그러면 한국 교단 중에 한신대 기장이라고 하죠. 기독교 대한 장로교회. 거기는 해도 되는데 거기는 목사들도 술 먹고 담배 필 수 있습니다. 성도들도 같이요. 그럼 그건 뭐죠? 그거는 왜 그런 거죠? 술 먹고 담배 피는 것이 죄입니까? 아닙니까? 갑자기 열어지죠. 죄로 인정하고 여기는 사람은 하지 마십시오. 근데 나는 그거 죄로 인정하지 않는다. 그럼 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그 사람의 거룩의 기준입니다. 유튜브 중독에 빠진 사람들 있지요. 핸드폰만 보면 유튜브 찾아서 보는 사람들, 게임 중독에 빠진 사람들, 이거 죄예요, 아니에요? 그냥 사랑한 것, 시간을 남는 시간을 내가 좀 더 사용하는 것 뿐인데, 그래요. 그렇게 여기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나는 죄로 여기겠다라고 못을 박고 살아가면 그 사람의 거룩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제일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갈등하는 것들이 헌금이죠. 헌금 얘기만 나오면 벌써부터 마음이 불편해진 사람이 있을 겁니다. 십일조 감사헌금, 주정헌금 정직하게 하십니까? 여러분, 정직하게 하십니까? 안 드리면 죄예요? 헌금 안 드리면 죄예요? 그게 왜 죄예요? 안 드릴 수도 있죠. 안 드릴 수도 있죠. 십일조 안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다고요. 그러나 십일조를 거룩의 기준으로 세운 사람들은 그렇게 하십시오. 감사헌금 하십니까? 가장 최근에 언제 감사헌금 하셨어요? 맥추감사 빼고요. 언제 하셨어요? 아, 감사할 것이 없으세요? 아니, 있죠. 감사하잖아요. 어떻게 기도해요? 어떻게 감사해요? 마음으로 감사하잖아요. 이거 된 거 아닌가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은 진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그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진짜라고 여긴 사람은 그렇게 하십시오. 거룩의 기준이 거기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주정헌금 하십니까? 아, 교회 오니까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달래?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매주 내가 하나님께 정한 예물을 주님께 드리며 예배하겠다. 그것을 거룩의 기준으로 삼는 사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거룩의 기준에 차이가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 낮만 예배 드리면 되는 거예요? 오후까지 드려야 되는 거예요? 눈 뜨십시오.
주일 낮 예배만 드리면 되는 거예요? 오후 예배까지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낮 예배만 드린 사람 뭐죠? 이분들은? 아니 뭐가 정답인데요? 그러면 저 아저씨 낮 예배 안 드리고 오후 예배만 드리면 어때요? 이건 안 돼요? 말씀 못 하시겠죠? 주일 성수는 뭐예요? 낮 예배만 드리는 거 오후 예배까지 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낮 예배라도 내가 정성을 다해 드리면 그걸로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떤 게 맞는 거예요? 거룩의 기준을 세우십시오. 그러나 예배는 목회자의 지도를 받으셔야 됩니다. 영상 예배 안 됩니다. 주일 남은 예배는 필수입니다. 현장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오후 예배요? 그건 여러분의 기준에 맡길게요. 그러나 나는 오후 예배까지 드리는 것을 주일 성수로 여기고 거룩의 기준으로 나는 삼겠다 하면 예배 드리십시오. 그 사람의 거룩의 기준이 그거라고요. 나는 바빠서 그런다? 그러면 안 바쁜 사람들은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럼 시간 한가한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 겁니까? 그 말 자체를 하지 마십시오. 거룩의 기준을 스스로 세우세요. 그러나 그 거룩의 기준만큼 하나님께서 거룩한 역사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우리들이 거룩하지 못할까? 기준이 없어요. 정하지를 않아요. 그러나 사무엘은 정했습니다. 나는 기도 쉬는 거 죄다. 아니 이게 왜 죄인데요? 이게 왜 죄인데요? 그런데 사무엘은 이것을 죄로 인정했기 때문에 그는 그만큼 거룩할 수 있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거룩의 기준을 요구하고 계실까요? 나와 내 가정에 주님께서는 어떤 문제를 만지시고 싶어 하실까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이 말씀에서 여러분은 무엇이 보십니까? 말씀을 보세요. 말씀 자꾸 씹으셔야 돼요. 생각하시면서 들으셔야 돼요. 그냥 받아먹거나 빨아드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뭐가 보이십니까? 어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세요? 사실 이 말씀에 어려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거룩을 온전히 이루라. 거룩은 완성품이 아닙니다. 내가 거룩하다? 그 완성품이 아니라고요. 거룩은 이루어가는 겁니다. 말씀 그대로 그냥 거룩한 사람이 있고 온전히 거룩한 사람이 있어요. 어중간하게 거룩한 사람이 있고 주님이 원하는 장성한 분량으로 거룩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루다라는 것은 뭐냐면 헬라어로 세우다는 뜻이에요. 그럼 무슨 말씀입니까? 거룩은 세워가는 겁니다. 조금 세워간 사람이 있고 많이 세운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그 사람마다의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은 정하셔야 돼요.
목회자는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 줄 뿐입니다. 이런 수준도 있습니다. 이런 거룩도 있습니다. 이걸 가르쳐 줄 뿐이에요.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그 선택만큼 복을 받는 것도 여러분이 받는 거예요. 나는 말씀에 어느 정도 크기에, 크기와 깊이에 순종하는가 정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신다고요. 그런데 그 선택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이 땅에서 내가 선택한 것을 가지고 영원한 나라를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서운 거예요. 현재 우리의 거룩의 수준은 무엇입니까? 내가 마음먹고 순종하고 있는 거룩한 성도, 거룩의 정도는 여러분의 무엇입니까? 분명, 분명한 것은 주일 예배 한 번 드린 사람보다 그래도 새벽에 예배 드린 사람이 조금 더, 조금 더 낫긴 낫겠죠? 거룩의 기준을 세우십시오. 아, 나는 몸이 피곤해서 안 되더라. 아니요. 그게 그 사람의 거룩의 기준이 그만큼이기 때문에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하루에 오 분 기도한 사람보다 한 시간 이상 기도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똑같이 대하시겠습니까? 주일 예배 한 번 드린 사람하고 새벽 기도까지 드린 사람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똑같이 대하시겠습니까? 주일 예배 오전만 드린 사람하고 오후 예배까지 드린 사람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똑같이 대하시겠습니까? 기억하세요. 우리의 거룩한 수준만큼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돕습니다. 주중과 주일에도 주님께 시간과 물질을 드리는 크기와 자세가 성도마다 다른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똑같이 대하시겠냐고요. 하나님이 믿는 거룩의 크기가 사람마다 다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도우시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절대 술은 먹지 마세요. 술을 절대 먹지 마세요. 한국교회가 직분자들의 서약시키는 것처럼 술은 드시지 마세요. 성경 말씀 드릴 때요, 취하지 않은 정도로 먹으면 된다, 이런 것들 어디 배워와서 쓰지 마세요. 조심하십시오. 말씀에 대해서 정말로 자신 있으세요? 목회자들이 어떤 말을 하면 그 말씀을 자기가 하는 말씀을 뒤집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자신 있습니까? 내가 잘못된 해석은 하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이 거룩의 기준을 정확히 세우지 않으면 우리는요, 우리 안에서 이단도 나오고 우리 안에서 언젠가 핍박이 있을 때 박해하고 또 믿는 성도들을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이 안에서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이 사무엘처럼 이 거룩의 기준을 다른 사람보다 넓혀나가는 일을 여러분 사모하셔야 됩니다. 장로가 안수집사, 권사보다 거룩해야죠. 맞죠? 권사와 안수집사는 집사보다 더 거룩하고 예배 잘 드려야 되죠. 맞는 거죠. 예수 십 년 믿은 사람보다 이십 년 믿은 사람이 더 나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십 년 믿은 사람보다 삼십 년 믿은 사람이 더 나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 삶을 들이대지 마시고 주님께서 주신 그 시간과 주님께서 주신 그 존귀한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셔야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삶에서 말씀을 근거로 거룩의 기준을 넓혀가셔야 됩니다. 일터에서도 말씀을 근거로 거룩의 기준을 넓혀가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거룩한 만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거룩의 크기와 높이만큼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사무엘처럼 기도하는 일을 가장 거룩한 것으로 여기며 기도의 분량을 넓혀나가십시오. 사무엘은 날마다 기도의 분량을 채우기 위하여 기도하지 않는 것을 죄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사무엘은 이 땅에서 교만하다가 주님께 버림받지 않았어요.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사무엘은 끝까지 거룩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대단한 사람이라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러나 교만해질 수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왜? 사무엘은요, 사사였고 동시에 제사장이었고 선지자였어요. 성경에서 이 삼중의 직책을 다 감당했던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영적 지도자인 동시에 사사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였습니다. 왕보다도 더 존귀하고 높은 사람이었어요. 왕도 사무엘 앞에서는 한마디도 못합니다. 또 나라가 멸망할 위기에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오직 기도로, 기도만이요, 단 기도 하나만으로 블레셋 군대를 진멸시킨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무엘을 존경했어요. 그의 말을 따랐습니다. 이 정도 되면 교만해지지 않을까요? 이 정도 되면 흐트러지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왕도 세웠고 이스라엘의 사사, 제사장, 선지자였지만 사무엘은 끝까지 겸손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우리는 뭔가 조그만 자, 잘 되는 일만 있어도 순간 교만해지고 순간 흐트러지는데 어떻게 사무엘은 그 평생도록 이 높은 자리, 최고의 자리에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는 그 자리에서도 흐트러지지 않고 교만하지 않았을까? 여기 있다고요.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쉬지 않고 기도했기 때문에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얼마나 거룩했는지 말씀 하나 볼게요. 시편 구십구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실까요? 여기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여기 말씀 그대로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사무엘의 모세와 아론과 비교할 만큼 거룩한 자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사무엘의 거룩함은 성경에서 이같이 말해요. 그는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였다. 사무엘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 성경에서 사무엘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거룩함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 기도를 쉬는 것을 죄로 여길 정도로 늘 깨어 기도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 보십시오. 사무엘이 여호와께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응답하셨다라는 말씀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도에 응답이 없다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기도의 시간을 점검하십시오. 사무엘의 기도는 쉬지 않고 오래오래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기도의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짧아도 집중해서 기도하면 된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단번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기도에 집중하려면 오래 하셔야 돼요. 오래오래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가 집중될 수 있는 거죠. 기도가 집중돼서 간절할 수 있는 거죠. 단번에 간절해진다? 단번에 기도가 힘있어 간절해지고 집중된다? 이건 없어요. 오래 하셔야 돼요. 학생들이 공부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단번에 집중해서 막 통찰력이 나와서 공부 잘하게 돼요? 아니죠. 오래 앉아있는 아이들이 결국은 집중력이 생기고 공부 잘할 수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잠깐 기도했, 기도했는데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것은 정직하지 않은 겁니다. 오래 하셔야 돼요. 쉬지 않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상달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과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여기 이름들이 나와요. 이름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무슨 장이라고 부르죠? 믿음장이라고 부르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사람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중 맨 마지막 아벨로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이 사무엘의 이름으로 끝나요. 성경에서 사무엘은, 신약 성경에서 사무엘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시작은 말씀이에요. 왜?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 많이 들으면 믿음이 좋아지나? 말씀 많이 들으면 믿음 좋아져요? 그럼 예수 이십 년 믿은 사람보다 삼십 년 믿은 사람은 무조건 믿음이 좋아야겠네요.
아니면 성경 공부 많이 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아지는 건가요? 그렇게 따지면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은 믿음이 좋겠네요. 그렇게 따지면 신학교에서 성경 가르치는 교수님은 믿음이 제일 좋은 사람이겠네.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는 겁니다. 믿음의 알파는 말씀이 맞아요. 하지만 오메가는 기도입니다. 믿음은 말씀으로 시작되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그 말씀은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성도가 말씀을 많이 들어도 믿음이 성장하지 않은 것은 기도가 없으면 그 믿음은요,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많이 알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떤 죄를 저지르죠? 성경 말씀을 달달 외우고 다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떤 죄를 저질러요? 예수님 못 알아보고 죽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기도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큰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말씀만 듣지 마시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는 만큼 들은 말씀이 내 안에 내 말씀이 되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할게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개역 성경입니다. 이전 버전 개역 성경을 보시면 읽어보실까요? 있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사무엘이 바로 이렇게 했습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그는 기도했습니다. 기도 쉬는 것을 죄로 여겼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기도 쉬는 것을 죄로 여기는 사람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원하십니까? 무시로 기도하게 힘쓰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기도하는 자리라면 하셔야 됩니다. 기도 쉬는 것을 죄로 인정했던 이 사무엘의 거룩의 기준, 우리가 이와 같이 거룩의 기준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준으로 높이 세워나가고 그것을 순종하면, 그러면 반드시 열립니다. 그럼 반드시 살아나고 회복될 줄 믿습니다. 변해지고 나아질 수 있습니다. 위대해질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거룩의 지경을 넓혀나가십시오. 넓어진 만큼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줄 믿습니다. 기도로 거룩의 지경을 먼저 넓혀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책임감을 가져라. 이 말씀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